지금은 새벽 2시 20분 출근 준비하려고 일어났습니다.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혈압을 재는 거예요. 혈압이 116에 70. 많이 안정적으로 바뀌었네요. 그 전에 처음에 병이 발병했을 때는 190에 한 85, 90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laughs> 새벽에 항상 저를 맞아주는 우리 고양이 레오예요. 지금은 2시 43분 출근을 하려고 출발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11년 차입니다. 11년 전에 여성 주부들을 위해서 정말 소액으로 창업을 할 수 있는 여성 창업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편의점을 시작을 했었어요. 그때는 진짜 일한 시간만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제 인건비가 나오는 시기였거든요. 저는 11년 차 편의점 경영주입니다. 새벽 3시부터 오후 5시까지 14시간을 일하고 있습니다. 11년 전에 주부 여성 창업이라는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정말 소액으로 편의점을 차렸었어요. 그때는 최저시급이 5,000원 전이었으니까 제가 8시간 일하면 8시간 일한 만큼의 제 월급을 가져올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지금 14시간을 일하고 있잖아요. 제가 한 달에 인건비를 주휴수당, 야간 연장수당, 이런 거 수당 다 떼고도 100만 원도 못 갖고 오고 있어요. 코로나가 시작되고서 이제 매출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던 게 코로나가 끝나면 이제 매출이 어느 정도 회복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도 다 살기 힘들겠지만 지금 경기가 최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편의점에 오는 횟수가 정말 반으로 줄었어요.
저희 점포는 길거리에 있어서 날씨와 비와 경기 상황에 영향을 엄청 많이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매출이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이 되지도 않고 또 지금 물가는 많이 올랐죠. 인건비가 벌써 제가 11년 전에 5,000원 전이었는데 지금 9,820원으로 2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요즘 편의점 경영주들이 하는 말이 물가가 20년 전으로, 아니 매출이 20년 전으로 떨어졌다고 할 정도로 지금 생각외로 편의점이 어렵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
점포가 많이 늘어나서 점포 간의 거리도 짧고 인구는 줄고 여러 가지 요인도 있지만 여러분 절대 편의점을 하지 마십시오. 본사만 돈 벌어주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만 이제 편의점을 관두려고 하고 있는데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관두고 나서 계약 기간이 지난 뒤에 바로 무엇인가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라고 찾아보던 중 이제 유튜브라는 세계에 눈을 떴고 또 유튜브를 하려고 하니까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매일매일 하나하나씩 배워가면서 이것도 만들어보고 저것도 만들어보고 해보고 있습니다.